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예, 오늘 7월 30일 화요일입니다. 지금 5시 40분인데 온도가 32도입니다. 예, 굉장히 더운 날씨고요. 예, 오늘은 우산리 작은 차요테 밭에 옥수수를 너구리한테 다 주고 난 다음에 한 번도 안 와봤더만은 와, 난리 났습니다. 지금 풀이 막 장난이 아닙니다. 여기에는 우리 딸 단호박 심어놨는데 관리를 안 했더만은 풀밭입니다. 이것도 오늘 뭐 대충 정리가 돼야 될 것 같고요. 예, 오늘 도저히 안 돼 가지고 태강 제초기로 이제 제초 작업하러 나왔습니다. 옥수수를 이제 파쇄를 하는 거죠. 예, 옥수수와 더불어 이제 잡초들도 녹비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파쇄 작업을 합니다. 그 사이에 뭐 자유대는 조금 이렇게 덩크로 올라가고 있는데, 여기는 좀 모종을 종자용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했었는데, 이 종자용이 처음에 모종 관리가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래 가지고 좀 늦게 이렇게 덩크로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유기물을 엄청나게 공급이 되겠죠. 이래 되면. 예. 안 그래도 매년 넣고 있지만 너구리인테나 너구리인지 오소리인지 모르지만 다 줘도 또 유기물 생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런대로 옥수수가 좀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기는 일부 한 40개 정도 수확을 했는데 저쪽에 작은 데는 아예 막 가족들이 다 왔는가 아예 하나도 못 먹었습니다. 여기 간단하게 생각하고 왔는데 오늘 저녁만 해도 될 줄 알았는데 내일 하루 종일 전체적으로 풀 깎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잡초농법 풀 깎는 일밖에 하는 일이 없으니까 풀은 진짜 많이 깎습니다. 예. 태강 제초기가 있어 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파쇄를 해 가지고 유기물로 또 녹비로 금방금방 사용할 수 있겠죠. 예. 이 태강 제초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궤도형입니다. 궤도형. 궤도형이고 노타리식으로 이제 잘게 부수는 그런 형태입니다. 하우스 사이에도 비야 되고 할 일이 많습니다. 예, 오늘 날 진짜 덥습니다. 이런 날 몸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물 많이 드시고요. 예. 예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잡초농법의 현주소입니다. 넉넉치 않습니다. 많은 평수로 할 때는 한 작물만 해야 되지 또 다양한 작물을 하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. 아무튼 뭐 참고하시고요. 예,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